트레이딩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하셔서 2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기 위해서 무던히 노력하고 있는 거 분명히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아시면서도 저를 의심하고 계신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주 소수의 분들만 저를 이렇게 믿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는 이렇게 저를 끝까지 믿는 소수의 분들에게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 공개할 생각이에요. 이번 영상은 그 소수의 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한 영상이기 때문입니다. 저를 믿지 않으시는 분들에게까지 돈을 벌게 하고 싶진 않아요. 조금이라도 저를 믿지 않고 아주 조금이라도 의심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시간을 드릴 테니까 바로 이 영상 꺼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를 완전히 믿으시는 분들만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고 생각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하지만 저를 믿지 않는 분들은 나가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저를 완전히 믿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영상 하단 더보기 카톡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2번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카톡 빨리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강프로가 준비한 코인 플로우입니다. 플로우 1차 목표가 부분까지 달성을 해서 일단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겠고요. 매도 사인 깔끔하게 나갔습니다. 매도 사인 고점 부근에서 나갔고, 언제 제가 말씀드려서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일단 제가 4일 전에 6월 28일이죠. 6월 28일에 플로우만 안 가서 답답하시죠? 여기까지 갑니다. 이미 어차피 단톡방에 계신 분들은 다 타점이 나가서 들고 계셨습니다. 이전에 다 나갔던 이런 종목이고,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여기까지 잡아드렸어요. 이 노란 선 부분까지 잡아드렸습니다. 잡아드렸고, 이때 잡아드려서 1차 목표가 여기 보자고 말씀드렸어요. 보자 말씀드렸고, 실제로 여기까지 찍어준 모습입니다. 일단은 1시간 봉, 4시간 봉상, 4시간 봉상 이렇게 꺾이는 이런 움직임이 나와서 여기서 정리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정리한 자리는 943원에 매도가 나갔어요. 일단 1차 목표가 달성을 했고, 얘가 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지금 들어가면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 같은 전문가들한테 맡겨주세요. 일단 영상 하단에 더보기 타고 들어가셔서 카톡 링크 있습니다. 카톡 링크 누르시고 2번 적어주시고 입장해 주시면 타점 깔끔하게 잡아드리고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좀 도와드리겠고, 이번 달 강프로 7월 1일부터 수익이 오지게 나고 있다. 수익이 이렇게 오지게 나고 있다. 앉아서 차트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내드리기 위해서 차트만 보고 있다. 신규 자리 안 나올까요? 안 나올 것 같습니까? 신규 자리 나옵니다. 신규 자리 나오면 바로바로 적재적소에 올려드리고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게끔 말씀드릴 테니까. 저번 달에 6월 달에 어땠죠? 6월 달에 300% 훨씬 넘겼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다들 잘 따라와 주셔서 이렇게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이번 달도 300% 이상 도전해 볼 테니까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작전 종목, 세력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 카톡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2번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남겨놓을 테니까 많이들 오셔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자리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서두르셔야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눌리면 어디까지 볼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눌리면 어디까지? 일단은 가장 좋은 움직임은 일단 4시간 봉선 201선이요. 4시간 봉선 이 파란 선 201선입니다. 201선을 받쳐주면서 올라가는 게 사실 가장 베스트예요. 가장 베스트인데 사실 여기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668원 여기까지도 열려 있는데 가장 좋게 가려면 이렇게 1번의 움직임으로 가는 게 가장 좋고, 두 번째 668원 부근까지 밀리고 지지받을 때, 이럴 때 제가 타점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임 자체는 지금 살짝 눌렸는데 괜찮습니다. 괜찮은 움직임인데 약간의 조정, 이렇게 상승 이후에 눌릴 거를 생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조금 월봉으로 움직임을 볼게요. 괜히 제가 이런 자리 잡아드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세력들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돈 안 되면 들어오질 않는다니까. 지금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지금 바닥권 부분에 다 매집 들어오고 있다고. 얘네들 돈 여기서 왜 쓴 겁니까? 돈 안 되면 얘네들 돈을 쓰질 않습니다. 그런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싸게 사고 싶어 하는 것처럼 얘네들도 싸게 매집해서 평단 낮춘 다음에 그 다음에 쏘는 거라고. 그러면 올리면서 조금 조금씩 차익 실현하고 한꺼번에 다 못 털어요, 얘네들. 한꺼번에 다 못 턴다고. 서서히 털면서 그 다음에 또 올리고 털어, 올리고 털어먹고, 올리고 털어먹고 그런 식으로 한다고. 조정 받으면서. 이 종목 안 죽습니다. 예? 괜히 막 배알 꼴려가지고 막 싫어요 누르고 막 누르셔 상관은 없는데, 아우 정말, 예? 못 믿어오니까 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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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에서 당하고 이러니까 그런 분들이 너무 많다고. 괜히 이런 자리를 잡아드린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정말 중요한 거는 얘는 어디까지 갈 수 있는, 1,700원까지도 열려 있는 코인이에요. 충분히 갈 수 있는 코인이라고. 여자는 어딥니까? 여자는 이전에 이렇게 바닥을 찍어준 이후에 지지를 받아줬던, 그러니까 저항을 받아줬던, 이런 식으로 이전에 이렇게 지지를 받았던 이 중요 자리입니다.
중요 자리라고. 심지어 그리고 매집을 하는 이런 구간이에요. 여 매집 구간에 말씀드렸잖아요. 매집 구간 상단까지도 볼 수 있어요. 더 많이 가면. 근데 오르면 오르는 대로 제가 움직임 잡아서 바로바로 타점 나갈 테니까 그런 거는 너무 걱정하시길 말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많이 빠진 만큼 다시 회복할 거 생각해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락장, 상승장보다 수익 내기 가장 좋은 장이 회복장이라고 몇 번을 말씀드립니까? 플로우 안 가서 답답하죠? 수익 났잖아요. 30% 이상 수익 났습니다. 30% 이상 수익 났다고. 항상 강프로 오르기 전에 타점 이렇게 나가잖아요. 여러분들 30% 수익 낼 수 있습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낼 수 있어요? 30% 넘게 났잖아요. 넘게 났잖아요, 지금. 예? 30% 넘게 나온다고. 단톡방에 계셨던 분들은 더 싸게 들어가서 더 이렇게 수익을 냈다고. 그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일단은 여 자리, 일단은 961원 여자를 좀 넘어주는 모습이 나와야, 일단 물론 여 아래에서도 걸릴 가능성, 아래에서 걸릴 가능성 이런 걸 좀 봐야 되고, 일단 4시간 봉상 이렇게 돌려주는 1차적인 움직임이 좀 나와주면 그땐 좀 타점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돌파 지지 나왔을 때 그때도 움직임이 괜찮으면 제가 1시간 봉, 4시간 봉 파악을 해서 타점이 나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1823원 그리고 2700원대까지도 있다 그랬죠. 일단 월봉상 보면 다 자리가 나와 있습니다. 얘네들 자리가 나와 있다고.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런 자리는 회복해야 된다. 어차피 이렇게 음봉으로 내리 꽂은 거 다시 양봉으로 들어 올려야 된다고. 다시 양봉으로 올려야 된다고. 이게 시간이 지금 좀 오래 걸리고 사람들이 다 지쳐서 이런 현상들이 나오는 거라고. 다들 지치고 이러시니까. 코인 시장 안 좋을 때 어땠습니까? 주식시장 좋았죠. 코인 왜 하냐? 다들 이래요. 네? 그러다가 또 코인 시장 좋아지니까 주식 왜 하냐? 이런다니까요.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자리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서둘르셔서 이렇게 좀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안들을 같이 이렇게 제가 타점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왜 여기서 들어가는지, 왜 여기서 매도를 쳐야 했는지 이런 거에 대한 근거를 제가 단톡방에 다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니까 그런 것들 다 이해하시고 파악하셔서 좀 수익까지 잘 챙겨가시고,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것들 다 머릿속에 집어넣으셔야 돼요. 그냥 막 사고 싶다고 이거 사고 싶은데 그렇게 사시면은 여러분들 <laughs> 시장 떠나셔야 돼요. 괜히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도움을 받을 때는 뭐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어요. 상하더라도 이렇게 지식을 하나하나 얻어가면서 이렇게 배워야 된다고.
그런 걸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많이 빠졌죠. 정말 많이 정말 많이 빠진 코인은 맞아요. 정말 많이 빠진 코인은 맞는데, 일단 진짜 조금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10,000원 이상은, 10,000원 이상, 35,000원 이런 데까지는 좀 도전할 수 있는, 10,000원에서 30,000원 사이는 도전할 수 있는 이런 코인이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얘네들은 뭐 지금에서 말씀드린 거지만 괜히 이런 매집을 하는 게 아닙니다. 괜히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정말 안 주면서 이렇게 개미들을 죽이는 이런 움직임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얘네들이 정말 죽을 거였으면 아예 그냥 아예 그 죽을 종목이었다. 이렇다면 그냥 아래로 꽂았어야 돼요. 그냥 꽂고 그냥 이미 상장 폐지가 돼도 이미 상장 폐지가 되었어야 되는 이런 코인이다. 하지만 안 죽고 살아 있습니다. 안 죽고 살아 있어요. 뭐 유의 종목인가요? 뭐 상장 폐지가 예정이 되어 있나요? 아니라고. 다 돈 되니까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세력들이 다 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플로우 세력들이 플로우만 관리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좀 기다리시면서 만약에 좀 많이 물리신 분들 제가 상담해드리면서 어디서 물을 타야 되고 어느 정도는 이제 뭐 정말 많이 물리신 분들은 제가 뭐 약손실로 나올 수 있게끔 그런 거 좀 제가 잡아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플로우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다 봐드리니까 상담 한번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일단은 종목 이 움직임 단기적으로는 일단 발산이 나와줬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쳐다보지 마시고 제가 타점 나오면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프로였습니다.